아? 융자를 해달라고? 네, 부탁드립니다. 이대로 가면 저희 가게는 망해버릴 거예요. 꼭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 돼, 안 돼. 당신 같은 노인네한테 뭘 믿고 돈을 빌려줘. 미래가 없잖아, 미래가. 할매한테는 죽었다 깨어나도 못 빌려줘. 당신같이 가난해 보이는 할매한테 돈을 빌려줄 만한 곳은 사채업밖에 없다고. 아, 자, 자, 빨리 나가 이제. <laughs> 나는 일흔 살 에리코라고 한다. 이날 나는 은행에서 융자를 받지 못하고 은행원의 말대로 사채업자를 찾아가는 최악의 선택을 하고 말았다. 음식점 운영에 실패하고 일억 엔의 사채를 끌어다 썼다가 지금은 빚이 늘 대로 늘어나 오억 엔이나 된다. 이젠 이 방법밖에 없겠지. 내 인생은 길기만 길었지 좋을 건 하나도 없었네. 그래, 여기서 다 끝내자. 오, 안 돼! 꺼! 큰일 날 뻔했네. 구해서 다행이야. 아, 아니, 난 구해달라고 한 적도 없는데 난 그냥 내 스스로 목숨을... 어? 뭐라는 거야? 내가 구한 건 아리무라 카스미 씨인데. 아리무라 카스미 씨? 응, 잘 봐. 할머니 발 옆에. 개, 개미? 설마? 맞아. 이 아이가 아리무라 카스미 씨야. 신이 내게 맡긴 소중한 펫이지. 신이 맡겼다니. 그게...
레온.
왜, 스모모노님?
스모모는 당분간 여행 다녀올 거니까 이 녀석 좀 맡아줘.
이건 개미 아니야?
Nope. 이 녀석은 아리무라 카스미 씨야. 스모모의 소울메이트지. 개미 중 최고의 미녀야. 직업은 여배우고.
그렇구나. 오, 하긴 자세히 보니까 미인인 것 같기도 하네.
그치. 이 녀석 좀 소중하게 돌봐줬으면 해. 맡아줄 거야?
응, 맡겨만 줘. 걱정 말고.
절대 다치게 하지 않을 거라고 약속할 수 있어?
물론이지.
그럼 손가락 걸고 약속해. 거짓말하면 십 년 지난 칼프스 세 병 마시는 거야. 약속.
이
스모모는 한다면 하는 사람이야. 절대 한눈 팔지 말도록.
그래서 맡게 된 거야. 정말 큰일 날 뻔했지. 아리무라 카스미 씨, 앞으로는 함부로 집 밖으로 나가면 안 돼. 정말 이 친구가 아리무라 카스미 씨야? 그냥 개미로밖에 안 보이는데? 아니야, 미인이라니까. 아리무라 카스미인 게 확실해. 그렇구나. 자, 이만 가보자. 그때 갑자기 돌풍이 불어왔다. 우와, 아리무라 카스미 씨!
에, 에이, 자, 자, 아리무라 카스미 씨는 무사해. 고, 고마워, 할머니. 으아! 에, 하, 할머니! 내가 무슨 짓을 한 거지? 개미를 살리려다가 내가 떨어져 버리다니. 그래도 뭐 어차피 죽으려고 했던 목숨인데 개미 목숨을 구하기 위해 바치는 것도 나쁠 건 없지. 우저, 끄. 에? 뭐, 뭐 하는 거야? 뭐긴 할머니를 구하려고 하고 있잖아. 되, 됐어. 그냥 놔줘. 사실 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했어. 그니까 상관없어. 아리무라 카스미 씨는 멀쩡하니 걱정 마. 떨어지기 전에 옥상에 떨어뜨려 놨으니까 어딘가에 있을 거야. 자, 이제 그만 놔줘. 싫어. 이대로 가다간 총각도 같이 떨어져. 총각이 아니라 레온이야. 네 이름은? 지금 그런 얘기나 할 때가 아니잖아. 이름이 뭐냐고? 에리코. 엘리자베스 일 세구나. 아니, 에리코라고. 그보다 좀 놔 이제. 부탁이야. 이러다 진짜 같이 떨어져.
형, 여기에 있었어? 아니, 근데 뭐 하는 거야? 어? 지, 지금 구해드릴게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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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 안 구해줘도 되는 건데. 아리무라 카스미 씨의 생명의 은인을 어떻게 안 구해줄 수 있겠어?
이분이 아리무라 카스미 씨를 구해주셨구나.
이분이 아니라 엘리자베스 일 세야. 에리코야.
또 이상한 별명 지어놨네. 저는 여기 레온의 동생 우구모리 마모루라고 합니다. 에리코 씨, 정말 감사합니다.
아니야. 고개까지 숙여가면서 그럴 일은 아니잖아. 고작 개미 한 마리 구한 게 다인데 뭘.
그래도 저희 형의 생명의 은인이기도 하시잖아요.
응? 구해진 건 나인데?
아니요. 간접적으로 형을 구해주신 셈이에요. 아리무라 카스미 씨가 다치기라도 하면 십 년 지난 칼프스를 마셔야만 하거든요. 즉, 죽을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형과 아리무라 카스미 씨는 일심동체인 겁니다.
아,
뭔가 사례라도 해드리고 싶은데.
아, 아니야. 그런 건 됐어. 어차피 난 죽으려고 했던 참이라서.
에? 왜요?
실은 오억이나 되는 빚을 지고 있어서 그냥 죽는 수밖에 없어. 오, 그럼 이거 줄게. 에? 참 예쁜 돌이네.
형, 그걸 주머니에 넣고 다녔어? 근데 뭐 그걸 드리는 것도 좋겠네. 그걸 팔면 조금은 돈이 될 겁니다.
그, 그래도...
됐고 그냥 받아주세요.
응. 난 이 예쁜 붉은 돌을 몇 번이고 돌려주려고 했지만 레온과 마모루는 받지 않았고 나는 그대로 이 돌을 받게 되었다. 그래도 이왕 받게 된 거 이걸 팔고 그 돈으로 회전 초밥집에 가서 맛있는 초밥이나 잔뜩 먹고 죽자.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십시오.
이 빨간 돌을 팔고 싶은데.
빨간 돌? 뭐야? 이런 건 못 사줘.
아, 아, 미안합니다. 별로 가치가 없는 거였나 보네.
에?
그냥 받은 거라서 잘 몰라가지고. 난 마지막 순간까지 참 바보 같기만 하구나. 하긴 이런 나한테 가치가 있는 걸 줄 리가 없지. 그럼 실례할게요.
아, 자, 잠깐만!
어? 어? 한 달 후.
어서 오십시오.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고객님?
저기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고 싶은데.
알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십시오.
어, 저 사람 전에 융자를 받으러 왔던 그 거지 할매잖아. 아, 아, 사키!
왜 그러세요, 스즈키 씨?
저 할머니 뭐 때문에 온 거야?
계좌에서 돈을 인출하러 오셨대요.
아, 그래? 아, 사키, 이건 내가 대신 맡을게.
에?
전에 내가 저 할머니를 맡은 적이 있거든. 할 얘기도 있고 하니까 좀 나와봐.
네, 그럼 부탁드릴게요.
그래. 아, 맞다, 사키. 내가 지금부터 저런 할머니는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알려줄 테니까 딱 보고 있어. 사키, 너는 신입이니까 아마 많이 도움될 거야.
네.
뱃쇼, 에리코님. 네. 아, 다, 당신은... <laughs> 기억하고 계셨군요. 네, 맞습니다. 전에 융자를 거절했던 그놈입니다.
예, 안녕하세요. 그래서 오늘은 무슨 용건으로 오셨습니까? 돈을 좀 인출하려고. 아, 없는데요? 네? 없다고요? 네, 저희 은행에 고객님의 계좌는 없습니다. 그, 그럴 리가. 거지 할망구 계좌는 해지해버렸거든요. 예? 그게 무슨 말씀이시죠? 몇 푼 들어있지도 않잖아요. 그런 계좌가 있어봐야 저희 은행에 메리트는 하나도 없습니다. 아니, 그렇게 함부로 계좌를 해지해버리면 어떡해. 지점장이랑 대화 좀 하게 해주세요. 지점장님이 퍽이나 당신 같은 거지랑 대화하려고 하시겠네요. 자, 빨리 나가세요. 그래, 오늘은 일단 갈게. 오늘이 아니라 두 번 다시 오지 말라고. 봤지, 사키? 이렇게 하는 거야.
아, 아니, 스즈키 씨, 응대를 그렇게 해도 되는 건가요?
괜찮아. 저 인간은 우리 은행에 있어 아무것도 아니니까. 지금 같은 시대는 은행이 고객을 선택하고 그래야지.
아, 네.
<laughs> 사키한테 멋진 모습 딱 보여줬어. 이걸로 사키는 나한테 반했겠지. 그리고 다음 날. 어서 오십시오. 에? 뭐야, 또 할매야? 우리 은행에 계좌 없으니까 그만 좀 오라고 했지? 없는 거 확실해?
제대로 확인 좀 해주셨으면 하는데요.
손자들이라도 데려온 거야? 우구모리 그룹의 사장님 레온 씨와 부사장님 마모루 씨? 신세 많이 지고 있습니다. 에? 뭐야? 혹시 이 할매, 아, 아니 베쇼 에리코 씨랑 아는 사이이신가요? 음, 생명의 은인이지. 세, 생명의 은인이요?
네, 맞습니다.
아, 안 돼. 내가 그런 사람한테 무슨 짓을 한 거야?
그리고 그쪽한테 확인해보고 싶은 게 있는데요.
아, 네, 뭔가요?
어제 에리코 씨께 엄청 무례한 태도를 취하셨다고 들었는데 그게 정말입니까?
그럴 리가 없지 않습니까? 뭔가 오해라도 있었나 봅니다. 아니, 분명 그랬잖아. 오해라니까요. 그렇게 받아들이셨다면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사람 거짓말쟁이 냄새 난다.
형이 그렇게 말하는 거면 분명 거짓말쟁이겠네. 처음에 우리한테 보였던 태도도 좀 그랬고 말이야.
아, 아니, 그런 거 아닙니다. 일단 계좌부터 확인해 보겠습니다.
스즈키 씨가 아주 무례하게 응대했어요.
무슨 소리야, 사키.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
뭐가 쓸데없는 소리지, 스즈키? 지, 지점장님! 설마 너 지점장님한테 꼰질렀냐, 사키?
물론 보고드렸죠. 고객분께 그런 식으로 응대하는 건 이상하기도 하고 배쇼님은 저희 은행에 있어 매우 소중한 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거든요.
이, 이 사람이 소중한 사람이라고? 우구모리 그룹의 씨이오, 우구모리 그룹의 지인이라서?
그게 아니라 배쇼님은 저희 은행에 오십억 엔을 맡겨주신 분이거든요.
오십억? 농담이지? 아니, 농담이 아닐세. 지점장님, 말도 안 돼. 이런 할머니가 무슨 오십억 엔씩이나 있다는 거야. 얼마 전에도 융자나 받으려고 했던 인간이 오십억 엔씩이나 있을 리가 없잖아요. 설마 우구모리 그룹이...
네, 뭐 그런 셈이죠.
그... 스즈키, 자네는 소중한 고객님께 이런 짓을 한 거야. 이 책임은 꼭 져야 할 거야. 설마 해고인가요? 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 안 돼. 해고만은 좀 봐주십시오. 안 돼. <laughs> 배쇼님, 정말 죄송합니다. 지금 바로 처리해드리겠습니다. 고마워. 이렇게 그 은행원은 해고되었다. 그리고 내가 어떻게 오십억 엔을 가지고 있는 거냐면, 그럼 실례할게요.
아, 자, 잠깐만!
응? 또 뭐가 남았나?
가치가 없어서 못 산다고 하는 게 아니라고.
가치가 없어서가 아니면 대체 왜?
가치가 너무 높은 거야.
가치가 너무 높다고?
그래, 이건 루비라고 하는 보석이야.
뭐, 뭐? 이렇게 큰 게 루비라고?
나도 이 정도 크기는 처음 봐. 한 육십 캐럿 정도는 될 것 같은데. 대충 견적을 내봐도 오십억 엔은 되겠어.
오십억 엔이라고? 아, 겨, 겨우 찾았네. 레온, 마모루! 오, 엘리자베스 일 세다.
왜 그러시죠?
왜, 왜 그러시죠가 아니지. 이게 글쎄 루비라잖아. 오십억 엔이나 한대.
아, 네, 맞습니다.
에? 알고 있었어?
네.
이건 어느 나라의 두 번째 족제비한테 받은 거야.
형, 공주였어. 족제비는 공주랑 발음이 비슷하지도 않잖아. 둘째 공주가 일본에 왔을 때 형을 마음에 들어 했거든요.
대체 무슨 생각으로 나한테 이런 걸 주는 거야? 난 그저 개미를 구해줬을 뿐이잖아. 그게 이런 걸 받을 만한 일은 아니지.
나한테 있어서는 그 정도의 일을 해준 거야. 스모모 누님은 아주 소중한 사람인데 그 사람한테 받은 아리무라 카스미 씨를 구해준 거잖아.
제 입장에서는 소중한 형의 목숨을 살려주시기도 한 거죠. 에리코 씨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으실지 모르겠지만 저희한테는 그 루비 이상의 가치가 있는 행동을 해주신 겁니다. 사람의 가치관은 각자 다르잖아요.
맞아. 그니까 그냥 받아. 우리는 그 루비를 판 돈으로 엘리자베스 일 세가 행복해졌으면 좋겠어.
그 후 여러 차례 돌려주려고 했지만 마지막에는 레온이 안 받아주면 그 루비로 물수제비를 하겠다며 진짜로 그걸 강에 던지려고 해서 결국 받기로 하고 그걸 팔아 지금 오십억이 생기게 된 거다. 근데 오십억 엔씩이나 있으니까 빚을 다 갚고도 사십오억 엔이나 남네. 다시 장사를 시작해볼까?
야!
어? 당신은 은행원?
이젠 아니지. 너 때문에 해고당했으니까.
무슨 일로 온 건데?
뭐겠어. 너한테 복수하러 왔지. 오십억엔 나한테 내놔. 안 그러면 네 목숨은 없는 거야.
어?
빨리 안 내놔?
아니, 지금 내 손에는 없지.
같이 은행으로 가자. 조금이라도 허튼 짓을 했다간 바로 쏜다. 자, 가자.
어쩌다 이렇게 된 거지? 오십억 엔을 빼앗기면 또 오억 엔이나 되는 빚을 못 갚고 죽어야만 하게 될 텐데. 뭐 어쩔 수 없지. 이게 내 팔자인가 보다. 잠깐이나마 한 번 더 가게를 열 수 있다는 꿈을 꿔볼 수 있었으니 그걸로 됐다.
빨리빨리 하라고.
알겠어. 안녕하세요.
오, 안 돼!
에?
끄아! 다행이다. 아리무라 카스미 씨가 무사해서.
아, 아니 형! 아리무라 카스미 씨는 무사할지 몰라도 무사하지 않은 사람이 생겼잖아. 어라? 에리코 씨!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난 이렇게 또 우구모리 형제에게 도움받게 되었다. 그리고 그 남자는 경찰에 체포되어 실형을 살게 됐다. 고마워, 레온, 마모루. 너희가 내 생명의 은인이야. 이렇게 또 가게도 열게 됐고 정말 너희한테는 고개 숙여 인사를...
절대 고개 숙이지 마! 마침 거기에 아리무라 카스미 씨가 있는데 그러면 죽는단 말이야.
어, 어.
형, 그런 뜻도 아니고 애초에 아리무라 카스미 씨를 그렇게 풀어놓고 키우지를 말란 말이야.
이렇게 나는 또 잘 살아가고 있고 지금에 가장 충실하고 있다. 인생은 정말 어떻게 될지 모른다. 참 살아있기를 잘했다는 생각이 든다.